키덜이들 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laughs> 제가 레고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원하는 신제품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 그러니까 뭐 오월달은 별로 없었다 치고 유월달이 제품이 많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키덜튜브가 원하는 제품들은 오늘은 여러분 하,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요. 드디어 유출이 됐습니다. 바로 이 녀석. 모델명이 다 정해졌어요. 레고 사이일사삼 페라리 데이토나 에스피 쓰리입니다. 이게 드디어 유출이 됐는데 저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랬죠. 깜짝 놀랬어. 유출된 거는 딱 요거, 뭔가 이렇게 인쇄물 같은데 전세계 오천 개 중에 지금 천백육십육 번 고객님 누군지 모르겠어요. 전세계 오천 명 안에 들려면 진짜 키덜튜브 채널이 <laughs> 구독자 한 아, 이거 분명히 요게 있을 텐데 천백육십육 번 누군지 아마 레고사에서 알 것 같은데 그거를 대담하게 유출을 했어요.
구독, 좋아요.
이거 번역기의 힘을 빌려보면 어찌됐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이천이십이 년 이 년 만에 귀환하는 우리 이 기함 모델이 팔월에 나오고 가격은 사백 유로, 사백 유로면 국내 들어오면 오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천칠백칠십팔 개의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략 뭐 이, 삼 주 정도 안에 공식적으로 레고 신제품 소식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런 거 유출되면 좀 빨리 터트려요. 아, 맞네요. 이 제품을 준 건 아니네요. 어찌됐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기함의 이제 뒤태를 어느 정도 볼 수 있다. 요게 중요하겠죠. 이 영상 한번 같이 보고 가셔야 돼요. 자, 이게 페라리 공식 홈페이지 동영상입니다. 와, 근데 이거 제, 저작권 안 걸리나? 여기 이 부분 기대 반 걱정 반 했던 게 여기가 너무 이쁘잖아요, 여러분. 이, 이 가로로 쫙 이어진 테일 램프 플러스 이게 예전에 그 테스타로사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제가 이, 이 모델을 엄청 좋아했다고요, 진짜. 어? 고화질 없나? 하여튼 어찌됐건 이 테스타로사의 느낌이 나는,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 이 줄, 이거를 레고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너무 기대 반 걱정 반이었어요. 설마 이거 생략하겠어? 그리고 제가 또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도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 스티커. 아, 스티커로 나오면 진짜 개 걱정을 했는데 이 부분이 어, 일단은 스티커 아니에요. 지금 이게 스티커가 <laughs> 인쇄가 잘 된 거라면 제가 헛다리 짚는 걸 수도 있는데 지금 이게 볼륨감이 있거든요. 입체감. 실제로 이렇게 튀어나오고 일렬로 실제 브릭으로 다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배기구까지 완벽하게 딱 재현이 돼 있죠. 그래서 와, 미쳤구나. 아쉽게도 아직 앞모습은 공개가 안 됐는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 휠.
아, 여러분 휠 미친 거 아닙니까? 와, 진짜. 그래, 돈 오십만 원에 팔아먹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진짜 무식하게나, 이거 진짜 실제로는 엄청 불편하거든요. 이거 사이드 스커트가 이렇게 진짜 왕따시만하게 구현이 돼 있습니다. 이거 실제로 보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좀 아쉬워하는 거, 테크닉이다 보니까 유리창 브릭이 없이 그냥 뻥 뚫려 있는 게 그대로일 것 같아요. 좀 한 가지 저 키덜튜브의 개인적인 바람을 좀 섞어보자면, 요번에 이십이 년도 일월에 나왔던 신제품이죠. 비엠더블유 엠 천 알알에서 이제 windshield가 투명 플라스틱 전용 브릭으로 나왔는데, 음, 네. 오월 달에 정식 공개되면 더 디테일한 영상, 디테일한 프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며칠 사이에 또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이제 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은 게 요 피라미드, 유월 일일이고, 그러니까 백사십 유로니까 우리나라에 오면 이십만 원 정도 될 것 같다. 근데 여러분, 이게 저도 처음에 봤을 때 대박인데 사고 싶다 했는데 여기 단점이 있어요. 아, 나 이 진짜 너무 이쁜데 단점이 뭐냐면 얘가 반쪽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보면 뒤에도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뒤에가 구십 도로 딱 잘린 이렇게 요 홀 두 개의 의미가 뭘지, 예, 두 개 사라는 거죠. 신박해요. 어, 아키텍처인데 이 뚜껑이 이렇게 분리가 돼서 안쪽에, 예, 안쪽에 피라미드를 그 당시, 그러니까 고대의 기술력으로 이 무거운 벽돌들을 어떻게 날랐는지에 대한 묘사가, 예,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두 개를 연결해야 돼서 뽐뿌가 좀 가라앉긴 했는데 그래도 요 제품은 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 아키텍처 완전 싫어하거든요. 원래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거는 좀 끌린다. 그만큼 잘 나왔다. 제가 스타워즈가 주종은 아니에요. 근데 또, 아, 그러니까 그거 보면 안 돼, 그런 걸. 만달로리안 시즌 원, 투를 <laughs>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 기존 스타워즈 몰라도 소소하게 재밌는, 재밌게, 그러니까 좀 잔잔해요, 내용이. 그래서 보다 보니까 다 봤는데, 이제 이, 이 거의 메인 기체, 레이저 크레스트, 이 기체가 유씨에스로 나온다고 합니다. 아, 가격이 언제나 사. 여기서 끝이 아니고, 자, 오늘의 마지막 소식, 레고 아이디어 프로젝트 라운드 쓰리가 드디어 발표가 됐어요. 크라우드 펀딩이 일단 오월 십칠일 오전 열 시에 시작됩니다. 저도 지금 영상 촬영 끝나자마자 바로 <laughs> 스케줄표에 여기서 이제 인기 순서대로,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 게 주문이 빨리빨리 올라가겠죠. 거기서 선착순, 그러니까 오 등까지 해가지고 제품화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일단은 어떤 제품들이 있나 살펴보면은 브릭 웨스트 스튜디오, 어, 그러니까 서부 스튜디오가 있고요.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식당, 제가 또 이제 고민하고 있는 기차역. 아, 근데 가격이 사백 불이면은 꽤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윈터 샬레, 이거는, 음, 이거는 모르겠어요. 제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닌, 요것도 괜찮아. 요것도 괜찮은데 가격이 싸진 않습니다.
일하는 폭포, 스페이스 트루퍼스, 아, 이런 건 제 스타일이 아니라 패스. 그리고 이제 또, 아, 이, 얘도, 얘도 이쁜데 마운틴 뷰 전망대도 좋긴 좋은데 조금, 아, 얘는 진짜 사고 싶은데. 근데 얘도 비싸. 삼백, 삼백이십 달러. 하, 기차역 너무 멋진데 이게 modular랑 어울릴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면 너무 화려해서 얘도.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얘는 백 퍼센트 안 어울리고 이거 잘 어울리고. 아, 그럼 이거 modular 건설 현장 삼백이십 달러에 기차역 사백 달러니까 지금 칠백이십 달러면 그냥, 그냥 넉넉 잡아 백만 원이거든요. 여러분 네이버에서 키덜튜브 샵 치시면 제가 모, modular에 <laughs> 정말 어울리는 엘이디 팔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한 레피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였지만 다 굵은 정보였죠. 굵직굵직한 정보들이었으니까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키덜튜브 채널, 레고, 피규어, 스태츄 같은 어른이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들의 리뷰를 다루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많은 화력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